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마른 비만을 탈출하기 위해 열심히 달리고 있는 마른아재입니다. 오늘의 운동은 러닝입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서 유산소는 또 필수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달릴 곳은 부산의 동래 온천천입니다. 동래 유명하죠. 킹덤에서도 나오고 파전도 유명하고, 원래는 사직동 트랙을 달릴 예정이었으나 시간을 잘못 맞춰서 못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온천천 여기 정말로 좋습니다. 아주 달리기 좋아요. 오늘은 막 여기서 한번 달려봅시다. 아, 근데 뭔가 좀 으스스하지 않습니까? 던전 같기도 하고 미래 사회에서 뭔가 로봇들을 피해서 인간들이 살아가는 지하세계? 약간 이런 느낌도 있고. 자, 어느 방향으로 가볼까요? 좌측은 해운대 방향, 우측은 노포동 방향인데 저는 좌측을 택했습니다. 오늘 막 해운대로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해운대까지는 못 가겠지만 어쨌든 자, 출발해 봅시다. 아따 마 폭포 시원하네요. 여기서부터 이제 그냥 수영강까지 직진만 쭉 하면 됩니다. 자, 신나게 달려볼게요. Let's go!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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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화이팅!
5분 58초.
네, 초반 페이스 좋구요. 오늘도 총 10km 달릴 예정입니다. 여기 온천천은 좌우측으로 다닐 수 있는 길이 있는데 5km 이상 달리게 되면 우측길이 아니라 좌측길로 다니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5km 이상 달렸을 때 우측길은 길이가 안 나옵니다. 결국은 다시 넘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좌측길로 쭉 달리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좌측길에 지금 달리고 있는 방향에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여기를 지나가면은 또 수영강이랑 이어져 있습니다. 어느새 여기까지 왔네요. 확실히 달리면서 드는 생각인데 트레드밀은 고문기구에서 시작된 거 맞습니다. 헬스장에서 달릴 때는 와, 진짜 정말 힘들고 지겨웠는데 밖에서 달리니까 날씨도 너무 좋고 볼 것도 많고 너무 재밌습니다.
5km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반환점인 5km 지점에 도달을 했습니다. 페이스도 좋고 기분도 좋고 더 달리고 싶지만 돌아가는 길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또 갑자기 아파올 수도 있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 바로 돌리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달리실 때 노래를 들으시던데 저는 노래를 들으면서 달리는 것보다 제가 발을 디딜 때마다 나는 그 소리가 일정하게 마치 리드미컬하게 들리는 게 듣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소리를 음악 삼아서 들으면서 달립니다. 님들도 한번 들어보실래요?
9km 지점 지났습니다.
좀 헥헥대긴 하네요. 하지만 이 순간 무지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초반에 달리기를 처음 시작했을 때는 날씨가 10도까지만 달리고 그 아래로 떨어지면 절대 달리지 않아야겠다 생각했는데 10도? 8도? 8도는 비비면 아니 어쨌든 뭐 3도 1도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달리고 싶습니다. 영하의 날씨에도 달리고 싶습니다. 저도 제가 이렇게 변하게 될 줄 몰랐습니다. 어느새 10km를 다 달렸네요. 그래도 60분 채우기 위해서 조금만 더 달리겠습니다. 달리기 하니까 고등학교 때 어디선가 봤던 글귀가 하나 떠오르는데 대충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아프리카에는 매일 아침 사자가 눈을 뜬다. 그리고 사자는 눈을 뜨면 달린다. 사슴보다 빨리 달려야 굶어 죽지 않으니까. 아프리카에는 매일 아침 사슴이 눈을 뜬다. 그리고 눈을 뜨면 달린다. 그래야 사자한테 잡혀 먹히지 않으니까. 네가 사자든 사슴이든 매일 아침 눈을 뜨면 달려야 한다. 정말 어렸을 때 들었던 이야기인데 아직도 뇌리에 이렇게 깊이 박혀 있네요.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른 비만을 탈출할 때까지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파이팅 하십시오. 그리고 기회가 되면 동래 온천천 한번 달려보시길 바랍니다. 뭐 요렇게 지금 시즌이라서 이글루도 있고 뭐 팽순이, 팽돌이 뭐 이런 애들도 있습니다. 아무튼 곰돌이도 있고 달릴만 나니 한번 달려보세요.